어디까지 온지 모르겠네. 어두워가지고 보여야 뭘 하지? 너무 많이 갔네? 네, SDS님 들어가세요. 내일 봅시다. 응? 오케이. 야, 그거 하면 안 되는데. 거기가 끝이 아니야. 더 가야 돼. 메우자, 메우자, 메우자. 아침 되면 좀 약간 보이겠지? 막상 가운데 벽 까겠다고? 예, 까요. 예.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다, 사유재산을 인정한 후로 창고가 급속도로 텅텅 비었다. 내가 분명히 창고에 있는 건 가져가지 말라고 했을 텐데. 결국 가져가고 말렸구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야, 이 정도 크기면 뭐 괜찮지? 작으면 얘기해. 조약도 더 갖고 오자. 지금 생각하고 있는 사실 미나스티리스. <laughs> 미나스티리스 좀 생각하고 있긴 한데 그게 될까? 그 약간 그 중세 전문가가 <laughs> 있어야 돼. 성 양식을 좀 잘하는. 어디 나갈 뻔했네. 야, 이거 너무 어둡다. 근데 횃불 하나 있어야 되지 않냐? 야, 안 돼! 안 돼! 조약돌. 조약돌로.
아, 간척을 할 때 내가 왜 멘트를 할 수가 없어. 열심히 해야 되니까. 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네, 추천 한 번씩. 이제 조용히 조용히. 아빠빠 이거 좀 파주시고. 야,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와서 좀 도와주세요. 왜 이래? 어? 트브비 또. 어휴. 야, 이거 조약돌로 하면 하라니까, 이게. 남는 게 조약돌인데 왜 귀중한 자원을 써? 돌 느낌이 나야 그리고 쓰지. 각자 한 면씩, 한 명, 한 면씩 채우면 돼. <laughs> 저, 마. 두 칸씩 해야겠다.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시청자들이 일을 안 해. 내가 일을 해야 시청자들이 일을 하지. 행동을 해야 돼. 좀 메꿔졌나 좀? 복도 정품 예전에 복도를 허용했을 때는 난리 났었어요. 막 서로 가져가고 막 그래서 테러 방지도 안 되고. 근데 테러 방지가 됐던 때도 좀 약간 난리 났었죠. 뭐 일을 해야 뭐 저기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는데 일을 하도 안 하니까. 근데 뭐 참, 예. 그래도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전보다야 뭐. 고기? 뭔 고기? 이랄고 여기 막사로 오시면 돼. 막사. 맵이 지금 땅이 커서 사람들이 안 보이는 거죠? 거겠죠? 이거 파야 돼! 야, 이거 파는 거 도와줘. 저기 한 명밖에 안, 한 명만 한다. 에마군? 이마군님이 지금 하고 있어. 저 파야 돼요. 여기 벽 파야 돼요, 팍. 예. 마을을 두 개로 할 순 없으니까. 야, 안 보이는데 이거? <laughs> 시야 청크가 얼마가 최대랬죠? 20으로 올려야지. 이러면 보이겠지? 오케이. 요 정도면은 뭐 하고 싶은 거 다 짓겠지? 15, 15.
아, 이쪽에도 사람이 있구나. 자, 그리고 이제 건물들을 하나씩 배정을 할 겁니다. 각자의 건축물도 여기서 지으면 돼요. 내가 일부러 그래서 한 번에 몰아서 이렇게 한 거야. 예, 몰아서 해야 사람들이 조금 약간 의지가 생길 것 같아가지고 싹 다 몰아서 지금 여기서 한 거고요. 뭐야. 일단은 자, 지금 해야 될 거 이제 알려드릴게요. 내부에 횃불만 좀 깔아주세요. 예, 몬스터 생기니까. 아, 근데 뭐 몬스터 잡으면 되지 않아? 그치? 잡는 게 낫겠지? 잡자, 잡자. 횃불을 좀 드문드문만 해줘, 드문드문. 예, 몬스터 생기게. 잡아서 그 뼈가루 같은 거 써야 되니까. 이 다시 막사는 요 정도로 하고, 막사 옆에 이제 뭐 건축물 또 가려면은 또 약간 나중에 늘리자, 그거는. 자, 여기 안에 지금 몇 명이나 있는 거죠, 근데? 자, 아침 되면은 그 막사 바닷가 쪽 말고 내륙 쪽 부분 보면은 그 건축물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거 저기 뭐야, 화강암으로 돼 있는 거. 예, 화강암 앞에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화강암 앞에. 그래도 한번 집결해서 몇 명인지 체크를 하고 인원을 좀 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키가 작은 순서대로 앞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침이 되면, 아침 되면요. 자, 아침 되면은 한번 와보시고 인원 체크만 하고 다시 인원 배정하겠습니다. 인원 배정하고 각자 짓고 싶은 거 있을 때 여기서 말하면 돼. 알았죠? 그럼 내가 대충 봐서 위치를 정해줄게. 근데 위치가 좀 서로 비슷한 것끼리 모여야 되니까 비슷한 프로젝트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내가 군집을 해줄 수도 있고.
자, 아침 되면요. 아침 되면 해가 떠서 밝을 때 오시면 됩니다. 밝을 때. 야, 이거, 이 정도면 되나? 인원이 지금 워낙에 많기 때문에. 자, 연병장은 120배 플러스 250, 520입니다. 아침 되면 모이시면 됩니다. 까마님, 하늘에서 테러한 거 철거 중에 못 갈 것 같아요. 저 나중에 천천히 오세요. 예, 대충, 대충. 네. 제가 집합 몇 분 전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집합. 네. 집합 1초 전. 집합. 자, 블럭 하나에 한 명씩 서주세요. 모자라면 뒤에 양옆에 한 칸씩 더 늘리고. 이거 까봐, 이거 좀. 오케이. 둘, 넷. 야, 옆자리 비었으면 좀 가, 좀. 이거 부끄러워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서주세요, 서주세요. 서주세요. 해 뜬다! 해 뜬다! 사열! 자, 사단장님 나오십니다. 부대 차렷. 야, 누구? 누구 배고프다? 어? 죽었네? 죽었네. 다시 오세요. 해 뜬다, 해 뜬다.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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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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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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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빨리 와. 야! 해가 이제 중천 떴어. 빨리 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자, 블럭당 2명씩임. 야, 너무 많지 않냐? 근데 이거 이 정도면 그냥 산 하나 또 깎을 수 있겠다, 야. 오케이. 프로젝트 지원하시는 분만. 자, 스탑. 인원 체크. 보자. 둘, 넷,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아! 블럭 늘려주세요. 이 너무 많아. 센스가 좋네, 그래도. 음? 야, 사람이 너무 많아서 블럭이 안 박아져. 렉 개심하다. 야, 몇 명이요? 자, 한 자리당 두 블럭이니까 두 명씩 서주세요. 겹치지 말고. 야! 당겨! 줄 당겨, 줄 당겨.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요. 다섯 칸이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둘, 10개. 야, 100명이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스물, 스물, 이십, 이오십, 100명이네? 100명쯤 되네.
안 하셔도 됨. 네. 토탈 230에 110명 정도? 예, 모집됐네. 여러분들은, 까막 대대입니다. 까막 대대, 까막 대대. 자, 입소하신 걸 축하드리고. <laughs> 이름이 마음에 안 드네요. 자, 됐어요. 예. 인원 체크 끝. 여기에, 자, 프로세스를 말씀드릴게요. 인원 체크 끝났고, 100명이죠? 100명 남짓 됐는데, 여기 막사에다가 이제 건축물을 지을 거예요. 뭐 도트가 됐든, 뭐 빌딩이 됐든, 그 다음에 이 자리에서 광산 파고 내려와도 좋아. 물론 바다가 아래쪽이 바다니까 그 메꾸면서 이렇게 해야 될 거고요. 네. 여기서 해서 일단은 건축물 지을 거고, 일단 지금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 알려줄게. 높이를 많이 올려야 돼. 층층이로 해야 되니까 높이를 많이 좀 더 올려주시고, 채광은 좀 들어오게 일단 나중에 이제 유리 작업은 할 거고. 지금 보시면 저쪽 보세요. 저쪽, 저 후면 쪽. 그래서 나침반으로 보면 저쪽 북쪽이, 아, 웨스트, 예, 서쪽이네요. 서쪽으로 블럭을 올리고요. 블럭 올리고, 그다음에 저 뒤쪽 변, 예, 뒤쪽 변, 그다음에 남쪽도 올리고, 그다음에 동쪽도 이 흉물을 까버릴 겁니다. 예, 흉물 까버려서 고개 진짜 돌리는 거 봐. <laughs> 고개 진짜 돌리는 거 봐. <laughs> 내 거 보면서 하면 되는데, 네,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일단 그 작업하고, 우리가 이제 상자 같은 거 보관을 해야 되니까 내가 상자팀을 꾸려가지고 완벽하게 내가 분류를 해줄게. 알았지? 여기 있는 팀은 다 공동 작업 하는 거니까 팀을 한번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은 나눠줘봐. 자, 일단 지금 부대 이제 쉬어. 부대 쉬고요. 예, 열중 쉬고, 나는 이 사람이랑 같이 할 예정이었다는 사람들은 같이 좀 뭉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뭉쳐주시고, 그분들은 내가 방해 안 할 거야. 예, 각자 그냥 알콩달콩 하면 돼. 남자끼리 하기 싫을 텐데. 내려가. 내 자리 여기. 자, 뭐 없죠? 딱히 없죠? 자, 해산! 작업 시작. 자, 메꿀 거 메꾸고, 팔 거 파고, 해산 갑시다. 해산. 밥 먹으라고? 알았어. 다음 파트 자랑이다. 내가 이렇게 맞춰놓으면 여러분들 내 서버도 하시고요. 식빵님도 나중에 서버 파신다니까 그 서버도 하세요. 아시겠죠? 느낌이 많이 다를 거야. 식빵님 저기 나 많이 만드시면.
자, 일단 작업하시는 분들 제외하고 기본 생산 기반 만들어야 되니까 몇 분만 오세요. 한 10분? 10분, 20분 정도. 예. 5분의 1 정도 되는 인원들은 저를 좀 따라오세요. 그리고 좀 많다 싶으신 분들 알아서 빠지시면 됩니다. 지금 크기가 대충 내가 봤을 때 까니발호의 한 부피적으로 봤을 때는 한 4배 정도 되니까 우리가 만들고 싶은 건 다 만들 수 있어요. 예. 야, 이거 앞으로 위치를 좌표로 알려줘야 돼. 우리 막사가 엄청 크기 때문에 위치를 좌표로 알려줘야 됩니다. 자, 일단 상자방을 엄청 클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식량난? 알았어. 농장은 바깥에다 건설할 거야. 왜냐면 그게 흉물이기 때문에, 예. 내부로 들어오면 왠지 보기 좀 그래서 나중에 생각해보자. 식량 저기 들어오는 거는. 자, 올리세요. 올려, 올려, 올려. 그대로 올려, 그대로 올려. 쭉쭉, 쭉쭉. 어디 보자. 자, 여기 상자방 쪽. 상자방 쪽, 인원분 중에서 디자인 가능하신 분. 자, 여기 상자방 중에서 디자인 좀 가능하신 분. 나는 상자방 좀 만들 줄 안다. 분류하는 거 할 수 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템 액자 써야 돼. 아이템 액자 써가지고 아이템 블럭까지 박아서 우리 여기 막사 팀원들 전체 다 쓰는 거야, 여기. 총괄 팀장이야. 상자방 팀장이야. 할 사람 있어? 할 사람? 이거 디자인 전담시킬 거야. 액자 쓰려면 소가 있어야 돼? 가죽 있어야 돼? 알았어. 그거는 그러면 일단 표지판으로 해야지 뭐. 그러면 표지판으로. 상자방 있는데 그거 옮길 거예요. 예, 옮길 거고. 아까 그거는 이제 기본 시스템 구축하느라고 임시적으로 만든 거고. 없어? 없어? 상자방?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상자가 둘둘둘 해서 책사? 뭐야? 뭐 어떻게?
됐죠? 현재 2400명 보고 계시고요. 야, 높이 너무 올릴 필요가 없어. 야, 너무 높지 않아 이거? 위에는 다 유리로 막아버려야지 뭐. 그러면은 위에 유리로 막아서. 까마구님, 까막 대대분들한테 창고 개방해도 되는 건가요? 네네네네네. 예. 여기로 일단은 기본 거는 큰 것들은 다 올 거야. 야, 입구 파, 입구 내가 정해줄게. 자, 입구 잡아. 입구를 정중앙에 파세요. 정중앙에. 정중앙에 자동문 들어갈 거긴 하니까 입구에다가 파주세요. 뭐 그렇게 클 필요 없고 그냥 2 곱하기 2 사이즈로 파면 돼. 2 곱하기. 정중앙이야, 정중앙이야. 위치 맞아? 세. 오케이, 재야지. 당연히 재야지. 내 가죽을 지원해줄게. 저기는. 자, 상자룸이 좀 커야 될까? 구분하기 쉽게. 그죠? 이 정도까지 되겠지? 자, 지붕 만들어, 지붕. 에이, 2층. 2층 만들어, 2층. 2층, 3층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 3층까지는 가야 돼. 아이템 종류가 많으니까. 창고 건물 홀수 개수야? 어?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아, 괜찮. 홀수 개수, 오케이. 좋았어. 좀 더 올려요. 오케이. 지금 벽 쌓고 계신 분 좀 더 올려요. 영지 안에, 그 영지 좋다, 영지. 그래, 영지. 예. 이거 2층 만들어야 돼, 2층. 2층 가서 계단을 들어온 다음에 바로 올라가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계단 임시적으로 하자. 모든 게 다 임시야, 사실. 자. 잘못 만들었다. 맞나? 높이 맞나요? 나 렉 걸려. 응. 아씨. 아, 렉 걸려가지고 자꾸 저기 되네. 야, 내가 지어주는 게 아니야.